궁금하지?
궁금하다. 오!
짜자자자.
이번에도 맛있는 게 들어있는데?
아니야, 이거 봐.
응?
이거는 맛있는 거지, 당연히. 이거는 근데 이거 봐봐.
응.
마트에 갔더니 할로윈이 지나가지고 있잖아. 할로윈 젤리를 엄청나게 싸게 파는 거야.
우와!
그래가지고 내가 하나에 100원에 사왔다.
우와!
세 개나 사왔지.
오, 세 개나 샀다.
예쁘지?
응, 너무 맛있겠다.
까서 볼까?
응.
그래, 까서 담아보자.
싸서 담아보자.
어떤 모양이 있을까?
아이고.
걔는 무슨 모양이야?
얘는, 오! 박쥐.
와, 무섭다. 하치는 똥을 찍 싸고 날아다니잖아.
얘는
뭐야? 뭐야?
사람.
<gasps> 사람! 아, 또 땅에다가 소중하고 아까운 거를.
안 돼! 미안해. 너무 무서웠어.
사람인데 무섭게 생겨서 그랬구나.
얘는 스파이더야.
와, 스파이더가 제일 멋있게 생겼다.
스파이더괴. 얘는,
응? 사람이네.
얘도 사람인가 봐. 도대체 뭘까?
응. 땅에 떨어뜨리면 안 된다.
안 돼, 안 돼, 이번엔.
안 돼, 아까워. 먹어야 된다고.
아! 펌킨!
펌킨.
아, 펌킨 괴물.
맛있겠다. 색깔도 호박이구나. 그래서.
이번에도 박쥐.
아, 박쥐. 얘는 피 빨아먹는 애라고 하자.
오, 얘도 펌킨. 어두운 펌킨.
와.
얘는 거미.
오. 독거미라고 하자, 독거미.
독거미. 얘는 독박쥐.
응. 오, 독이 있다니 무섭니.
독이 있다.
자, 내가 귀엽고 작고 귀여운 컵을 가지고 왔어.
응. 오, 너무 귀엽다.
원래 컵 가지고 노는 거 너 알지?
어떻게 가지고 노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너 알아?
아, 이게 막 쌓는 거구나. 컵 쌓기 놀이구나.
응, 해본 적 있어?
아니, 나 해본 적은 없어. 근데 하는 걸 본 적 있지.
자, 그렇지.
엄청 빨리 짰던데?
두 개가 남는데.
응.
두 개는 일단 여기 놔두고 내가 보여줄게.
응. 우와!
어때? 짜잔!
우와!
너도 한번 해봐.
우와! 나 해볼게.
내가 TV 보고 한 번만에 배워서 왔어.
와, 대단하다.
대단하지?
응. 아, 진짜 한 번도 해본 적 없지만.
나도 방금 처음 해봤는데 되게 쉽다. 쉬워.
자.
응? 자. 두두두두두두. 오, 너 엄청 잘하는. 하! 야, 엄청 잘하는데? 천재네, 천재네. 링링은 천재였다.
와, 대단하다.
우리 링링 천재다. 너 하나를 가르치면 금방 하는구나.
역시 나는.
야, 너 진짜 잘한다.
그치?
자, 우리 요거 있잖아. 맛있게 먹는 거 가르쳐줄게.
응.
하나 넣어봐.
오!
너도 넣어보라고. 자,
여기. 여기.
자, 얘는 빼고. 자, 짜자자자자자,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다.
오!
자, 눈치를 챘겠지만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다.
오! 아, 나 다 까먹었는데.
한 명이 더 많이 먹어야 더 재밌다.
그래, 맞다. 내가 더 많이 먹을 거다, 이번에는.
그 많이 먹는 사람 바로 나지. 항상 나였지.
그게 바로 나지. 그게 바로 나지. 이번에는 나지.
게임도 엄청 잘하지, 이름. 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친구가 딱 골라가지고 먹기다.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안 돼!
아, 어디 있었더라?
나는 가위바위보가 너무 약하단 말이야.
왠지 여기, 여기, 여긴 것 같은데.
골라봐, 골라, 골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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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먹자!
어? 그거 아니잖아.
아니야!
왜?
네가 여는 거잖아. 연다고 해서 연 사람이 먹는 게 아니고 손이 빠른 사람이 먹는 거야. 그건 바로.
아니야, 고른 사람이 먹는 거잖아.
아니야! 우리 이런 게임이잖아, 원래.
알겠어.
얘는 이제 절로 가. 양양양양양양양.
그래, 알겠어. 이번에는 내가 더 빨리.
응?
가위바위보. 아!
없어요? <laughs>
아!
아, 백골 알겠더라. 아직 입안에 있는데 잘 됐지 뭐.
따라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다! 어머머머머머. 아우, 아우, 냥냥냥. 맛있다.
왜 이렇게 빠르냐?
나 빠르지?
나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겠어.
그래?
가위바위보.
에, 내가 이겼다!
아, 좋은 게 아니잖아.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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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예! 있어? 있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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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 있었어. 아니, 좀 빨리 먹어야지. 왜 안 먹고 그러고 있냐. 눈치 챘잖아. 맞나? 가위바위보! 아싸! 내가 엄청 잘하네, 게임을.
가위바위보.
예! 냠냠냠냠.
나 왜 이렇게 느리냐? 나 왜 이렇게 느리냐? 가위바위보.
안 돼. 그래도 내가 더 빠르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나 왜 이리 못해? 아유, 배부르잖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오늘 운동 한 시간 했는데 또 해야 되나?
가위바위보.
없네.
아, 소리를 절로 지르게 되네.
가위바위보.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배불러서 집에 가야 되겠다.
도대체 어떻게 하냐, 이렇게.